안녕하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엑스퍼트존의 AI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AI라는 용어가 현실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죠. 예전에는 AI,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조금은 먼 미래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었는데요. 어느새 AI가 우리 일상에 녹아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급격히 빠르게 말이죠. 그런데 아직까지 나만 이 AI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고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못해 이 시대에 뒤처졌다고 느끼셨다면, 그렇다면 이 AI 아카데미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정말 이해하기 쉽고 편안하고 재미있게 이 AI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AI 아카데미에서는 AI 기능은 물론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AI가 정말 어떻게 변화하고 있으며 우리 삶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볼 겁니다. 이러한 정보는 여러분의 업무나 취미와 관련되거나 혹은 친구 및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사례와 이 시나리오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AI만큼 빠르게 진화하고 혁신하고 있는 기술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I 아카데미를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를 통해 AI의 새로운 변화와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의 놀라운 AI 경험과 기능을 습득하시게 되실 겁니다. AI 아카데미를 통해 여러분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일상의 AI 동반자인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의 모든 것에 대해 이해하고 코파일럿을 통한 검색이나 질문뿐만 아니라 어떻게 AI를 통해 일상을 더 쉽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 코파일럿과 같은 도구가 어떻게 여러분의 일상의 생산성을 높이고 필요에 따라 창의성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AI 아카데미를 통해서 정기적으로 유용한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엑스퍼트존 유튜브 채널과 인스타그램 채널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유용하고 재미있는 AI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